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설날 아침입니다. 창밖을 보니까 아직 어둠이 가시지는 않았는데 온 산하에 눈이 소복히 내려 있더군요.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아니고 화이트 설날입니다. <laughs> 네, 눈 내린 걸 보면은 아이고, 이 귀경길이 또 더 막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드는가 하면은 마음 한쪽이 좀 포근하게 위로를 받는 듯한 그런 생각도 듭니다. 오죽 이 대한민국의 대선 판도가 시원찮으면 하늘에 계신 분들이 아유 꼴도 보기 싫다 그러고 <laughs> 눈으로 덮어버리자 <laughs> 그런 생각을 하셨을까 싶을 만큼 국민들께 감동을 드리지 못하고 실망의 연속입니다. 어제 이재명 윤석열, 윤석열 이재명 양자 TV 토론이 깨졌습니다. 워낙은 어제 저녁 6시에서 8시 사이에 한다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양자 토론 깨트린 놈이 범인이다. 그놈이 나쁜 놈이다. 뭐 이런 주제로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대장동 특검 거부한 놈이 범인이다. 이제 이런 플래카드 많이 내걸렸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대장동 특검 거부하면 그놈이 재발이 저린 거 아니냐. 그런 것처럼 양자 토론 깨뜨린 놈이 뭔가 캥기는 거고 그놈이 숨길 게 많은 거고 이렇게 봐야 되겠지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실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말이죠. 그 술집, 뭐 나이트클럽 이런 데서 은어로 쓰던 말들이 있는데 무짜맥주라는 게 있었습니다. 무짜맥주. <laughs> 뭔지 아십니까? 이 무짜맥주는 무자료 맥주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자료는 세금, 세무자료가 없는 맥주다 이런 뜻입니다. 가령 제가 어느 맥주 회사로부터 이제 맥주를 정규적으로 공급받는 큰 술집 사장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일주일에 맥주를 100상자를 내가 받는다. 그러면은 그 나머지 100상자는 이제 세금 자료에 정확하게 장부에 기록을 하는 맥주고, 한 뭐 20박스, 30박스를 무자료 맥주, 그러니까 어디에도 기록이 안 나는 맥주를 가외로 받는 겁니다. 이게 무자료 맥주, 무자 맥주입니다. 아, 물론 그건 세금을 안 냅니다. 무자 맥주로 매출이 아무리 많이 나도 세금도 안 내고, 이제 그것과 연결되어 있는 모든 이 매출도 다 세금을 안 내는 그 불법이지요. 불법이지요. 이제 그거를 무자 맥주, 무자 맥주, 그 사람들이 은어로 그렇게 불렀던 겁니다. 그 비슷한 말을 이제 들을 줄은 몰랐습니다. 이른바 자료 토론을 하자. 이른바 무자료 토론을 하자. 이제 이 싸움입니다. 윤석열 후보는 자료를 갖고 토론을 하자. 당신네들도 자료 가지고 나와라. 김건희 녹취를 가지고 나오든, 뭐 우리 장모님 걸 뭘 가지고 나오든, 도표를 그리고 나오든, 사진을 들고 나오든 다 가지고 나와라. 대신 나도 들고 나가겠다. 왜? 이재명 후보의 말이 워낙 잘 바뀌고 앞에 말 뒤에 말이 안 맞을 때가 많고, 그걸 뭔가 좀 이렇게 국민들에게 이제 시각적으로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그리고 숫자도 좀 정확하게 그때그때마다 확인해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윤석열 후보의 입장은 그런 거고, 이재명 후보는 그냥 맨손으로 만나자. <laughs> 입만 갖고 만나자. 두둥이만 갖고. <laughs> 죄송합니다. 속어를 써서. 이제 그런 얘기가 부딪히다가 결국은 결렬이 됐습니다. 저는 뭐 윤석열도 잘못했고 이재명도 잘못했고 이렇게 황희정승처럼 양쪽이 다 조금씩 잘못했다 양비론을 펼칠 생각은 없습니다. 어느 한쪽이 더 잘못했겠지요. 자유토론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알파에서 오메가까지 자유로 하자. 이게 자유토론 아닙니까? 모자를 쓰고 나오고 싶으면 모자를 쓰고, 선글라스를 쓰고 싶으면 선글라스를 쓰고, 마스크를 하고 싶으면 마스크를 하고, 심지어 뒤돌아 앉아서 토론하고 싶으면 뒤돌아 앉고, 넥타이를 매고 싶으면 매고, 터틀넥을 하고 싶으면 터틀넥을 하고, 이게 자유토론이지요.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들고 나오고 싶으면 뭐 얼마든지 그러시라고.
저는 너무 자신 있고 내 화려한 제스처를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나는 자료 필요 없고 그냥 입만 덜렁 들고 나오고 양손을 휘저으면서 토론할래. 얼마든지. 이게 자유토론 아닌가요? 그래서 자유 아닌가요? 그런데 자유에다가 자꾸 뭔가 전제 조건을 붙이고 또 토론 과정에 뭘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타부를 만들고 이런 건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아무튼 그 양당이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국민들 앞에 서서 그동안의 경과 보고를 할 때는 약간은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 큰 탓이로소이다. 이렇게 천주교에서 이야기하는 모든 것을 내 탓으로 돌리는 그런 자세. 이게 나중에 양당의 그 TV 토론 실무팀장들 얘기하는 걸 들으면 모든 게 상대편 탓이에요. 네 탓이요, 네 탓이요, 네 탓이라니깐요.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쉬운 것은 양자 TV 토론이 깨졌을 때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말이 일절 없습니다. 이건 국민들께 죄송한 일인 겁니다. 자기네들끼리 뭐 밀실 협상에서 비공개 협상에서 아무리 치고받고 밀고 당기기를 했을지라도, 그래서 결국은 그게 타협이 안 됐을지라도 결과물이 없을 때는 일단 국민들께 머리를 조아리고 죄송합니다. 저희가 타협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자기들만 잘났습니다. <laughs> 국민들은 거의 안중에도 없고 정말 볼썽사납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윤석열 후보 쪽에서는 어떻게 입만 갖고 토론하냐 이제 그런 입장인 거고, 이재명 후보 쪽에서는 저쪽에 어깃장을 자꾸 놓는다. 어깃장. 글쎄요. 양쪽에서 하는 말이 이제 상대 진영을 향해서 저쪽이 아예 처음부터 양자 토론 생각이 없었어요. 이제 본질적으로 저쪽은 생각이 없었다. 뭐 그런 논리까지 펴고 있습니다. 최초에는 이제 이 TV 토론, 양자 토론 말하는 겁니다. 뭐 양자 토론이냐 사자 토론이냐 갈팡질팡하다가 그 다음에 토론의 주도권 싸움을 벌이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토론의 주도권.
참 이게 볼썽사나운 것이요. 토론의 주도권 싸움이 마치 자기의 국정 운영 능력이나 도덕성 검증과 곧바로 연결되어 있는 것처럼 그렇게 국민들을 호도하는 겁니다. 토론 프레임을 내가 내 뜻대로 정하고 토론을 하자고 자꾸만 내가 먼저 주장하고 제안하고 이렇게 토론의 전체적인 흐름과 그 양식을 내가 먼저 이렇게 꽉 쥐고 흔들면 아, 국민들께서 생각하시기에 저렇게 자신 있는 모습을 보니 저 사람이 도덕적으로도 훌륭하고 그래 나라를 운영하는 능력도 훨씬 있어 보이는군. 마치 이렇게 등식이 성립하기라도 하다는 듯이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입니다. 국민들께서는 그렇게 안 봅니다. 토론을 가지고 상대편을 이렇게 비난하고 그런 모습에서 오히려 국민들께서는 눈살을 찌푸립니다. 민심, 국민들의 판단은 훨씬 더 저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결국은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윤석열 후보는 자유토론, 이재명 후보는 주제토론. 이제 이것이었는데 자유토론의 본질은 국민들께서 궁금해하는 것을 끝까지 파헤쳐보자. 끝장 토론, 무제한 토론. 이제 이런 입장인 거고요. 이재명 후보 쪽의 주제 토론은 제한 시간을 두는 토론. 어떻게 보면은 윤석열 후보의 대장동 게이트와 성남FC에 관한 그 끈질긴 그 의혹 제기를 차단하겠다는 뭐 그런 의도도 부분적으로 읽힙니다. 이제 그러다가 자유토론이다, 뭐 주제토론이다, 자유토론, 제한토론 이랬다가 이재명 후보 쪽이 뭐 통 크게 뭐 수용을 하는 것처럼 자유토론 좋다. 그리고 자유토론으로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알고 보니 그게 아니고 다만 자료는 못 가지고 온다. 그게 무슨 자유토론이에요? 자유토론 아니죠. 네. 제한토론이지요. 뭐는 안 돼 이거. 이게 제한토론이지 규제토론이지 그거 어떻게 자유토론입니까? 말이 틀린 거죠. 그래서 결국은 세금 계산서 떼는 맥주를 마실 것이냐, 무자 맥주를 마실 것이냐, 무자료 토론, 자료 토론, 아무튼 이런 얘기가 이제 오고 가다가 결국은 결렬이 됐는데, 자유토론이라는 것의 본질, 자료 토론이 아니라 자유토론의 본질, 그것이 무엇인지 아마 국민들께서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오늘 아침에 새로 소개해드릴 여론조사가 나와 있는데요. 리얼미터 조사입니다. 윤석열 40.2%, 이재명 38.5%. 윤석열이 약간 앞서 있는 가운데 두 사람 격차는 1.7%포인트. 그 다음에 KSOI 한국사회여론연구소 조사에 따르면 윤석열 41.6%, 이재명 37.9%, 격차는 3.7%포인트. 뭐 깻잎 몇 장 차이이긴 하지만 윤석열 후보가 약간 앞서 있는 박빙 추세를 보이는 그런 여론조사다. 오늘 아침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런데 한 가지 추세를 보면은요, 흐름을 보면은 윤석열 후보는 약간 하향, 이재명 후보는 약간 상승. 그래서 이 앞선 여론조사에 비해서 두 사람 격차가 약간 좁혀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설 연휴 초입에 나왔던 여론조사인데요. 설 연휴를 지나면서 여론조사가 계속되고 있을 겁니다. 설 연휴 끝나고 나오는 여론조사가 매우 중요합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그 설 연휴가 끝나고 나온 여론조사가 어쩌면 3월 9일까지 그대로 굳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여론조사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어제 민주당의 송영길 대표가 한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김종인 전 국민의힘 총괄위원장을 만났다. 만나서 밥도 먹고 뭐 그랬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조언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다. 전반적으로 이재명 후보에 대해서 김종인 전 총괄위원장이 긍정적이더라.
또 이제 김종인 위원장은 뭐 이재명 후보와의 개인적인 인연, 옛날 가령 예를 들어서 이재명 후보가 옛날에 뭐 단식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 가서 이제 단식을 그만두라 이렇게 말려서 뭐 생명을 구했다. <laughs> 네, 말이 좀 그렇습니다만 그런 인연도 얘기를 하면서 이재명 후보가 만나자면 내가 못 만날 거 뭐 있어, 만나야지. 이런 식으로 김종인 위원장은 얘기를 하고, 송영길 대표는 전체적으로 느낌이 긍정적이었다. 도와달라고 했다. 조언을 좀 달라고 했다. 송영길의 이 김종인 땡기기. 송영길 대표는 막 땡기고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도 땡기는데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안철수 후보는 윤석열보다 이재명하고 코드가 맞다. 여기서 코드를 또 들고 나옵니다. 어찌됐든 이제 송영길 대표가 이재명 후보가 할 수 없는 일, 이재명 후보가 노골적으로 손을 내밀고 있지 못하는 일, 그 일을 역할 분담이라도 했다는 듯이 송영길 대표가 대신하고 있는데, 그건 김종인 땡기기, 안철수 땡기기, 러브레터 보내기, 이제 이걸 지금 하고 있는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설날 아침 여러분 기분 어떠신지요? 창밖 보셨습니까? 양자 TV 토론 무산이 됐습니다. 그런데 아무튼 자유토론, 이 자유토론을 거부하는 사람, 양자 토론을 깨트린 사람, 그 사람이 범인이다. 그 사람이 문제가 많은 것이다. 오늘의 결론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요즘 많이 해주고 계시는데요. 네, 정말 요즘 저희 개인 채널인 청와대 옆집 조회수도 많고, 네, 와서 머무르는 시간도 꽤 되고, 그래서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